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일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아멘. 갈라디아서 3장 21절에서 23절, 네, 24절까지 읽겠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21절에서 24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것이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능히 살게 하는 율법을 주셨더라면 의가 반드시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리라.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제 아래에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라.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새날 주시는 찬양합니다. 기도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소요리 문답 살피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부터 39문의 내용을 살펴봤는데요. 소요리 문답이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눈다면 38문까지는 믿음, 은혜에 관한 얘기라면 39문 이하에서 107문까지는 행위, 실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믿음과 행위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성경의 우리에 대한 권면의 구조이고 그것을 소요리 문답이 그대로 잘 반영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제 우리가 살펴봤던 질문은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본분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 본분이란 말은 마땅한 지켜야 할 바, 그런 마땅한 지켜야 할 바의 의무를 말하는 거죠. 본분이란 말을 들으면 딱 우리 안에 느껴지는 것은 좀 무거움입니다. 책임감으로, 의무감으로 와닿다 보니까 한마디로 부담이 됩니다. 그런데 또 한번 바꿔 생각해 보면 우리의 위치가 창조주 앞에 피조물된 자로서 생각해 보면 그 본분은 어찌 보면 당연한 거겠죠. 이것은 학생이 그 배우는 입장에서 어떤 가르치는 자의 배움을 받는 자의 위치에서 마땅히 해야 될 바를 하는 것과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또 한편 생각해 보면 학생이라는 신분이 주어졌기 때문에 배울 수 있고 그 주어진 과제를 부여받을 수 있는 거죠. 무슨 말입니까? 어떤 본분이라는 사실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은 바꿔 말하면 우리가 그 본분을 행해야 할 생명이 있다는 것이고, 또 그 생명은 은혜로 주어졌다는 사실에서 비춰보면 이면에는 그 본분은 이면에는 특권이라는 것과 우리에게 기회라는 사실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아무에게나 부여된 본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신자이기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이 본분에 일단 반응할 수 있게 되었고 그것을 부담으로 여기며 살아낼 수 있는 자리에 있게 되었다는 사실들을 생각해 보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행해야 됩니까? 라는 것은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오히려 나아갈 방향이 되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분명한 지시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유익하다라는 것입니다. 그 본분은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굳이 한마디로 말한다면 하나님께서 보이신 뜻에 복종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타내신 그 뜻을 바로 알고 거기에 우리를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게 일문에서 말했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방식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즐거워하면서 일상에서 삶 속에서 존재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거리가 있다는 것은 그 자체로 모순이다라는 것이죠. 이런 교리적인 지시가 우리에게 분별을 낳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믿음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사람이 신앙이 있다고 하는데, 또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데 정작 그 삶에서는 그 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보이신 뜻과 무관하다. 그러면 우리 조금 질문을 해봐야 한다는 것이죠. 이어서 우리 40문에서는 이런 어떤 마땅히 행할까의 순종이 우리에게 요구되는데, 그렇다면 그 순종할 규칙으로 처음 나타내 보이신 게 뭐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순종할 규칙으로서 우리에게 부여하신 그 본분, 그 마땅한 바가 처음 우리에게 어떻게 주어졌냐는 것이죠. 바꿔 말한다면 우리가 피조물된 존재로서 하나님께서 그 보이신 뜻에 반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하셨는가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주셨으며 무엇을 하셨는가라는 거죠. 그 답은 무엇입니까? 마땅히 순종할 그 본분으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처음 나타낸 것은 도덕의 법칙이다. 다른 말로 도덕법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 도덕법이라는 표현이 나온 것은 율법을 설명하기 위한 내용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좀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구분되어집니다. 율법을 이렇게 구분합니다. 하나는 도덕법, 또 하나는 의식법, 다른 말로 제사법이라 그러죠. 또 하나는 시민법이라 그럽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하는 이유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염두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죠. 율법. 율법은 총칭하면은 사람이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 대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뜻, 규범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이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뜻이란 말로 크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뜻 가운데 도덕법이라는 게 있고, 의식법, 제사법이라는 게 있고, 시민법이라는 게 있다는 겁니다. 의식법이라는 것은 사실 이제 예수님 안에서 완성이 되었죠. 우린 다시 제사의 방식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또 시민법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그 당시에 신정 정치를 하는 차원에서 그들에게만 독특하게 요구되어진 삶의 방식이 있었습니다. 그 원리와 그 이면에 뜻하신 바는 오늘 우리에게도 도덕법과 함께 요구되어지고 지켜야 할 부분이겠지만 그 자체로 지킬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희년제도라든지 다양한 이스라엘만의 그 시민법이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은 그러기에 도덕법인 거죠. 예수님께서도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오셨다 할 때 말씀하신 그 법은 바로 그 도덕법입니다. 다시 제사를 회복시키시고 시민법을 회복시키시고 오셨다 이런 측면이 아니라 그 도덕법, 곧 우리가 인간으로서 지켜야 할 근본적인 내용들을 그 깊이를 더하고 그 내용을 온전케 하게 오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런데 이 도덕법이 어디에 포함되었느냐라고 할 때 41문에 뭐라고 말합니까? 그 기본적인 내용이 바로 십계명에 들어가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 십계명은 이렇게 또 정의가 되는 겁니다. 십계명은 영원한 도덕법. 여러분, 도덕이라는 것은 뭘 말하는 겁니까? 왜 이 도덕이라는 가치가 우리에게 다시 한번 확인되는 것일까요? 우리가 여기 40문에 보게 되면은 이런 말이 있었죠. 처음이라고 했습니다. 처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땅히 행할 바를 처음 어떻게 부여하셨는가라는 것입니다. 우리 로마서 2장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로마서 2장 같이 한번 보실까요? 14절, 15절에 보게 되면은 이런 표현이 있죠. 그러니까 율법이 없는 자들, 명문화된 율법이 없는 자들, 이방인들을 말하겠죠. 그들에게도 이 도덕법의 판단이 예외가 되지 않은 이유는 그들에게 글자로 된 율법을 주신 적 없지만 이미 인간의 본연의 마음에 새기신 율법이 있기 때문이다. 그 양심이라고 말하고 있죠. 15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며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마음에 새긴 율법, 이걸 또 다른 말로 양심이라 그러고, 하나님은 인류를 지으실 때에 그 마음에 율법을 새기셔서 누구나 그 존재 자체로 도덕적인 가치, 인간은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은가라는 어떤 의식과 판단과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내용들을 마음에 새겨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도덕법이란 차원에서 보게 된다면, 그것이 또 십계명에 담겨 있다는 것을 본다면, 시대를 뛰어넘어서 장소를 뛰어넘어서 십계명에 담긴 이 도덕법의 가치는 인류 모두에게 적용되는 가치인 것이죠. 그러니까 기독교 신자들에게만 지켜야 될 내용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라면, 하나님 앞에 지음받은 인생이라면 지켜야 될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제 우리가 십계명 내용들을 이제 살펴보게 되는 겁니다. 이런 서론이 등장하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앞서 은혜로 구원하셨을 때에 다시 한번 온전케 하신다는 것은 처음 사람을 지으셨을 때에 우리 안에 심어 놓으신 그 율법, 그 의미하는 그 율법이 담고 있는 그런 도덕적인 존재로서의 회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우리가 늘 말하는 것이지만 도덕이 말하는 것이 한 인간이 사회 속에서, 관계 속에서, 어떤 상황 속에서, 어떤 규범 속에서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대한 어떤 원칙이라면, 결국 우리를 구원하셔서 회복하시는 모습은 한 인간의 인간다움일 것입니다. 우리 안에 양심이 있어서 그래도 적어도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그나마 어떤 질서가 유지되고 있는 것이고, 또한 이런 양심이 있어서 그나마 우리는 어떤 옳음을 추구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문제는 뭡니까? 타락했다는 겁니다. 타락한 우리 안에 이 양심이 어그러져서 양심의 기능이 온전히 작동하지 않다 보니까 이 땅에 들끓는 죄악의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이죠. 이제 우리는 이런 서론을 배경 속에서 십계명의 의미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십계명은 신자들에게만 주어진 어떤 특별한 범위 내에서의 말씀이 아니라 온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보편적인 뜻이고, 그 뜻이 신자들을 통해서 먼저 구체화되어져서 이 세상 속에서 드러나길 바라신다. 이런 개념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이걸 위해서 우리는 율법의 대표적인 기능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오늘 갈라디아 3장 말씀을 본 것처럼 율법의 가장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도덕적인 가치를 갖고 있는 인생이 되어서 어떤 사회와 국가와 도덕의 어떤 윤리가 어느 정도 유지되는 부분도 있지만, 한마디로 권성진학이 작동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본질적인 것, 왜 이런 도덕법과 십계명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주셨는가라고 할 때 그 기능은 몽학선생, 옛날 말로는 몽학선생, 오늘 여기 번역된 내용을 보면 초등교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25절 말씀 보게 되면 믿음이 혼으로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 있다. 24절 말씀처럼 그 초등교사는 우리를 그리스도께 인도한다. 여기서 율법을 초등교사에 비유하고 있는 이유는 가장 중요한 율법의 기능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당시에는 한 집이 어떤 위력자의 자녀가 자랄 때 똑똑한 종을 붙이죠. 그래서 그 유력자의 자녀가 잘 성장할 때까지, 어느 정도의 교양을 갖출 때까지 그 종이 교사가 되어집니다. 그러나 나중에는 이 유력자의 자녀가 성장하게 되면 그 교사의 역할을 했던 종은 종의 역할로 다시 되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의 역할을 했던 사람을 초등교사, 이제 몽학선생이라 그러는데 율법이 딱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때 그 율법의 기능은 뭡니까? 죄를 우리에게 깨닫게 하셔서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죄를 깨닫게 해서 율법을 지킬 수 없는, 십계명을 지킬 수 없는, 도덕법을 지킬 수 없는 우리의 존재를 깨닫게 하셔서 예수님께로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는 양심이나 또 그 양심 안에 새겨진 율법을 명문화한 율법이나 이제 타락한 이후에 우리에게 하는 기능은 뭐냐면 그 죄를 깨닫게 함으로 그 도덕법을 의식하고 있는 의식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지킬 수 없는 자신의 존재를 인식함으로써 그 죄를 깨닫는 그 절망 속에서 죄를 용서받는 길로 인도해가는 기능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등교사의 역할하는 율법의 역할처럼 이제 이 율법 십계명은 우리의 존재 안에 하나님의 의의 수준을 이룰 수 없는 모자람을 깨닫게 하시고 거기서 우리를 온전히 건져주실 예수님을 믿는 약속으로 우리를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이후로는 이제 율법은 종의 위치에 간다는 것처럼 이제는 이제 신자된 우리에게는 율법은 이제 순종하는 방향이 되어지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할 것은 율법이 우리의 신앙, 구원의 근거가 된다는 말도 아니고 그런 점에서 율법주의도 아니고 그렇다고 구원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율법이 필요 없다라는 율법 폐기론도 아닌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이제 오늘 내일부터 살필 십계명의 아주 중요한 서론 중에 하나는 우리가 구원받은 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디로 이끄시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향을 십계명이 담고 있고 또 이 십계명이 담고 있는 도덕법의 보편성은 그 자체로 우리에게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중요한 기능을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사랑이라는 말이 이웃을 사랑하는 그 보편적인 가치가 부모와의 관계 속에서 이웃과의 관계에서 나오잖아요. 거짓 증거하지 말아라, 탐심을 품지 말아라 라고 하고 있는데 이 사실이 우리를 신자된 우리를 이끄는 방향이 되기도 하지만 그렇지 못한 삶 속에 있는 우리에게 아, 난 그렇게 탐욕스러운 사람이구나를 드러내어서 그것을 인정하게 하고 그 자리에서 구원해 주시는 방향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좀 아침에 참 어려운 말을 하는데요. 오늘 이 서론의 내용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양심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상을 따라 살 수 있도록 도덕법을 심으셨고 근데 그 당시 양심이 회복되어지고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오늘 이 십계명 통해서 그 방향을 제시해주고 계시다는 사실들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율법의 기능을 바로 알고 우리가 누려가면 좋겠습니다. 이제 신자된 우리에게는 율법이 필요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분별해야겠습니다.
율법이 공로가 되는 건 아니지만 이제는 이 도덕법, 이 십계명이 우리의 삶의 방향이 됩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하나님은 우리 안에 이런 도덕적인 존재로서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앙이 있다라는 것은 단순히 어떤 종교적인 모습들로만 확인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한 인간이 되어지는 것, 한 존재로서, 한 사람으로서 관계 속에서 살아낼 줄 아는 것. 네, 그런 모습들이 바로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모습임을 기억하시면서 이제 내일부터 살펴보는 십계명 내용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모습을 회복하길 원하시는가, 그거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좋겠고, 그 전제로서 하나님은 인간을 지으실 때 이런 도덕적인 존재를 목적 삼고 지으셨구나, 이걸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양심의 이 기능이 제대로 작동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기대하고 계시는구나, 이걸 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십계명에 우리에게 주어진 목적과 방향을 바로 알고 또 순종해 갈 수 있는 오늘의 말씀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침에 조금 어려운 내용일 수 있는데 오늘 십계명의 오늘 서론으로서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하나님이 이제 은혜 아래 있는 우리에게 마땅히 행할 바를 요구하시는데 그 내용은 그 나타나신 대로 순종하는 것이고, 그 순종하기 원하신 그 내용의 성격은 도덕법이며 그 도덕법이 이제 십계명 안에 잘 요약되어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십계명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처음부터 우리 인간의 양심 안에 심겨놓으신 그 법, 그 가치, 그 뜻들을 그 십계명을 통해서 이루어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십계명을 포함한 율법에 우리에게 주신 목적은 우리 안에 있는 권선징악의 효과를 가지고 있기도 하지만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셔서 양심으로 또 벗어난 우리의 모습을 보게 하셔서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기능을 한다라는 거 잊지 않으시면 좋겠고, 이제는 믿는 우리에게는 구원의 근거라기보다는 구원의 방향으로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되는구나를 보여주시는 것이고, 우리 안에 양심에 심으신 그 법을 구체화시키셔서 우리에게 분명한 순종의 걸음을 걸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겁니다. 깜깜한 밤에 빛이 우리를 이끄듯이 십계명이 고리타분하고 딱딱한 내용이 아니라 오늘 우리를 원래 지으신 모습대로 이끌어 가시는 방향이 된다는 것, 이거 잊지 마시고 오늘 내일부터 살피는 십계명 말씀 앞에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 순종해가는 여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신앙이 된다는, 신자가 된다는 게 단순히 종교적인 모습만이 아니라 한 존재로서의 완성이라는 것 잊지 마시고 또 그것을 기억하면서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내 내면의 모습 속에서, 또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어떠한 모습을 만들어 가야 될지 배워가는 그런 순종해가는 가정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교회를 기도해 주시되 특별히 10월 9일 계획된 일정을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까지 우리 참여와 또 VIP를 또 하기로 했는데 또 한마음 돼서 잘 준비해가면 좋겠습니다.
오시는 강사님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당일의 날씨와 환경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여러분도 각자 기도 제목 가지시고 기도하시고 주 안에서 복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삶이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점검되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복종할 규칙으로서 처음 보여주신 것이 도덕의 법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한 인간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한 어떤 방향을, 그 뜻을 우리 마음에 심겨놓으셨다고 말씀하고 계시고, 이제 그 뜻을 기록하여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보여준 것이 십계명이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신앙의 바른 방향을 잃지 않게 도와주시고.